자, 오늘은 구월 이십삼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 반이에요. 저녁입니다, 저녁. 지금 밭에 일하고, 아, 뭐 약 줄 거 약 주고, 예출 작업하고, 지금 다섯 시 사십 분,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. 산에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. 아, 일단 뭐 따는 목적이 아니라 어, 올라오는 것들이 있나, 아, 진짜 이제 뭐 얘네들 마지막 발악을 해야 되겠지만 조금이라도 확인을 하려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제 구강자리만 살펴보고 내려갈 건데, 일단은 어, 하단부 낮은 자리는 안 보이고 어, 상단 쪽으로 좀 가고 있어요. 상단 쪽에 좀 있는지, 거기도 없으면 어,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. 어, 자, 절벽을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일단 내려올 때도 절벽으로 가야 되는데 저 뛰다시피 가고 있어요. 아, 아, 일단 제가 산에서 웬만하면 이렇게 빨리 안 지나가는데 오늘은 어, 나오던 자리에 나오는 게 있는지 확인만 하러 가는 거기 때문에 아, 늦은 시간에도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일단 또 계속 올라가서 유균이 보이는지 아니면 아직도 안 보이면 이것도 올해 버섯이 뭐 끝났다거나 봐야 될 것 같아요. 올해는 버섯 뭐 제대로 찾아, 찾아보지도 못하고 그냥 마무리가 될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. 그래서 해봐야 지금 여기는 한 오백, 육백 정도 되고요. 지금 잡사리들은 먼저 안 보이던 잡사리들은 좀 보일게 보여요. 근데 이게 정상적으로 나왔으면 지금 버섯들이, 가을 버섯들이 막 보여야 되는데 전혀 보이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일단 최대한 제가 가지고 있는 자리 올라가 보고, 거기도 없으면 아, 이곳은 뭐 이번 주 주말 지나서 한 번 더 와보고 <clears throat> 그래도 없으면 아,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뭐, 어, 두통이까지 오니까 목까지 좀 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최대한 안전하게 빨리 가서 확인만 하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이면 영상 찍어 드릴게요.
아, 여기는 이제 강원도 최북단이죠. 아, 지금 올라오면서 능이 아, 육백 그램 땄어요. 그래서 다 큰 거. 그리고 지금 둘러보는데, 아, 지금 상황이면 능이가 끝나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확인해보고, 자리는 어, 엄청나게 나올 자리죠, 근데 근데 버섯이 올해는 없는 게 맞나 봅니다. 그래서 일단 더 수색해보고 보이면 영상 첨부해서 올려드릴게요. 자, 구월 이십사일입니다. 수요일, 아, 화요일. 봤어요? 저쪽이 최북단이고요. 어, 아마 여기서 비춰져서 봤을 때 북한일 수도 있어요. 네. 지금 보시면 최전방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. 자, 고지는 한 천고지 정도 될 것 같고요. 뭐 금강산이라고 보시면 되시죠, 이쪽이. 그래서 아무튼 더 찾아보고 또 보이면 영상 찍어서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